그리고 맨 마지막에 신숙주의 면역력을 높여주면 되겠지. 그다음에 가운데는 환경을 깨끗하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전파를 방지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있었던 게 병원체였고 병원소였었습니다. 요 두 개를 관리해주면 되는데 솔직히 이 세상에 있는 병원체를 다 없애기 쉬워 어려워? 여러분 같으면 막 약을 막 약을 몽땅 다 뿌려. 바이러스 같은 건 약도 없는데 그거 정말 불가능하겠구나. 얘도 나름대로 어떻게든 버티는 애들인데 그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애를 죽이기 진짜 힘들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관리하는 거는 병원소를 관리하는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병원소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었죠. 자, 인간병원소, 또 하나 동물병원소, 또 하나 토양 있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관리하기 힘든 아이, 토양이지 뭐. 토양 어떻게 관리할래요? 토양 안에 있는 균을 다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관리 못하는 거고, 자, 동물병원소는 모두 죽입니다. 그래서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그 그죠? 조류 인플루엔자, 동물 인플루엔자 걸린 닭은 다 죽여버리잖아요. 또 돼지 인플루엔자 걸린 돼지를 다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전부 죽여버려요. 그렇죠? 그럼 인간병원소 죽일까요? 아니지. 병이 걸렸다고 인간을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병원소는 치료를 하는 거죠. 치료를 해서 감염력을 낮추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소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고요. 자, 거기 있을 겁니다. 자, 거기 책은 칠십일 쪽이고요. 밑에 구 번에 일 번 보이시지요? 병원체와 병원소 관리. 그래서 병원소의 제거, 동물 병원소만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했고, 그 다음에 인간 병원소는 감염력을 감소시키는 거죠. 어떻게? 치료를 함으로써 감소가 된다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가 이제 전파 과정의 관리. 그래서 요 가운데 여기 이게 환경 부분 기억하시죠? 자, 침, 뭐, 탈출이고, 그 다음에 전파고, 그다음에 침입. 그렇죠? 그러니까 요 부분을 관리하는 건데 이 중에서 전파의 방지. 그래서 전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격리를 하는 거죠. 격리. 자, 격리를 하는데 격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건강 격리가 있고 그 다음에 환자 격리가 있어요. 환자 격리는 환자를 격리하는 거겠지. 언제까지 하겠어? 감염력이 없어질 때까지 격리를 하겠죠. 근데 이제 건강 격리는 뭐냐면 건강한 사람을 격리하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을 왜 격리하는데 이 사람이 그 유행한 곳에 갔다가 왔거든. 그래서 의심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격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감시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감시를 하는 건데, 그럼 언제까지 하느냐? 그 병의 최대 잠복기까지. 원래는 최장 잠복기까지 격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검역법에서는 최대 잠복기까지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대 잠복기 같은 경우는 외워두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하는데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건강격리 보시면 감염병이 유행하고 있는 지역에서 환자 접촉했거나 접촉했다고 의심되는 사람 또는 동물이 다른 지역으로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그 감염되지 않았음을 확인할 때까지 수용하고.